인생은 놀랍게도 연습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철없을 때는 보호 아래에 있기 때문에 그냥 데리고 가는 대로 가는데 성인이 되면 선택하라는 거예요. 책임지라는 말이에요. 근데 그 길을 묻되 누구한테 물을 거냐는 거예요. 어디서 물을 거냐는 거예요. 나 생각 없어요. 뭐 느끼는 대로 살 거예요. <laughs> 아니, 인생은 그렇게 그냥 여러분을 놔두지 않아요. 그 길이 만약에 멸망으로 뚝 끊어진 길이라면 파멸해야 돼요. 이 길이 만약에 생명으로 이어지는 길이라면 알고 갔든 모르고 갔든 거기 그 길은 진짜 내 인생에 생명을 주는 길이 되는 거예요. 어떤 길을 선택하겠어요? 고민이 시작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씀으로 길을 묻는 이런 주제를 감히 여러분에게 감히 내밀고 초청할 수 있는 건 이건 아무 데서나 할 수 없어요. 그래서 특별해요, 이 수련회가. 그래서 인생의 결론을 딱 내요. 간단한 거예요. 난 반드시 죽어요. 인생 풀과 같고 다 얻어서 성공해 봤자 풀의 꽃과 같이 시들어요. 뭘 잡아야 되죠? 영원한 것, 후회하지 않을 진리를 붙잡아야 되는데 그 진리는 내 인생을 지으시고 내 인생의 운명을 갖고 계신 살아계신 하나님이 아니고는 우리 인생에 대한 해답을 주실 수 없어요. 근데 놀랍게도 주님이 초대하고 계세요. 그 길을 알려주시겠다고, 그 길을 만들어주시겠다고, 그리고 그 길로 나아오라고 초대하고 계세요. 예레미야 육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 보면 너 길에 서서 스톱하라는 거예요. 잘 가든 못 가든 일단 스톱해라. 그리고 자세히 알아봐라. 그냥 느낌 따라 분위기 따라 여론 따라 넋을 잃고 그냥 떼지어 가지 말라는 거예요. 넓고 환해 보이는 길은 많은 사람이 생각 없이 가는 길을 얘기해요. 그럼 필경 망한다 그거예요. 그러나 좁은 길은 질문을 해요. 왜 이 길로 가야 돼요? 꼭 가야 돼요? 거기서 결론 나야 갈 수 있는 길이 좁은 길이기 때문에 진리의 길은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말씀 앞에 길을 묻다 수련을 초청하고 여러분 초대합니다.